안녕하세요. 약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김지영 약사입니다. 의료기술의 발달로 백 세 시대가 찾아오며 뇌 건강에 대한 관심도 함께 높아지고 있어요. 아무리 오래 살아도 정신이 온전치 못하다면 의미가 없을 테니까요. 예전에는 치매를 단순한 유전병이나 노화에 따른 퇴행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후천적으로 다양한 원인에 의해 초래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제가 치매를 재촉하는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치매의 원인은 아직 명확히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가장 우세적인 이론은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하는 단백질의 한 종류가 뇌 속에서 축적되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뇌 속에 축적되는 것에는 당질 섭취와 인슐린 과잉 분비가 많이 관계되어 있다는 것이 요즘 학계의 분위기인데요. 당질을 섭취하여 인슐린이 대량으로 분비되게 되면 인슐린 분해 효소는 열심히 일을 할 수밖에 없어 소비가 많이 되어버려 그만큼 베타 아밀로이드를 분해할 수 없게 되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알츠하이머를 뇌 속 당뇨라고 하는데 에이지이에스라는 당 독소가 뇌 속의 면역 담당 세포를 자극하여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분비하고 뇌세포는 당을 제대로 이용을 못하게 되면서 염증 반응만 많이 일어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뇌과학자들은 절대 먹지 않는다는 치매를 유발하는 음식은 탄수화물과 지방이 복합된 음식입니다. 가장 흔한 예로 빵과 쿠키, 케이크, 아이스크림입니다. 요즘은 사람들을 만나면 밥 먹고 카페에 가서 못다한 수다를 떠는데 카페들의 퀄리티가 엄청 올라가면서 자연스레 밥을 먹고 왔음에도 디저트를 꼭 시키게 되더라고요. 식사 후 매일 먹는 이런 디저트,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뇌에 손상을 입힐 수 있는 최악의 식품입니다. 그 외에도 당분이 많은 음료도 치매의 복병입니다. 당분이 많은 탄산음료나 과일 주스도 식후에 드실 경우 당 수치를 확 높여 안 좋은데 더 안 좋은 것은 휘핑크림이 잔뜩 올라간 달달한 음료입니다. 탄수화물이 지방을 만났을 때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킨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로는 가공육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이십오 그램 이상의 가공육은 치매에 걸릴 위험을 높일 수 있는데 이는 베이컨 한 줄이나 비엔나 소세지 네 조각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가공육은 체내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증가시키는 아질산염을 함유하고 있고 나트륨 함유량도 높아 치매의 위험인자인 고혈압 발생 확률을 높여 영향을 끼칩니다.
또한 포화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혈관을 좁아지게 만들고 원활한 혈액 공급을 막아 뇌내 미세혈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세 번째로는 술입니다. 술은 영양소는 거의 없지만 열량은 높아서 식사하면서 반주를 자주 하는 경우 고혈압 및 뇌졸중의 발생률이 높아질 뿐 아니라 술만 마시더라도 비타민 부족 등 영양소가 불균형해져 뇌 기능 저하와 같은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알코올 자체가 대뇌 전두엽과 해마를 손상시켜 기억과 인지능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랜스 지방, 산패된 지방입니다. 일본에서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혈액 중 트랜스 지방의 수치가 높을수록 치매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았다고 합니다. 인공 트랜스 지방은 식물성 오일에 수소를 첨가하여 고체로 만드는 과정에 생기는데요. 대표적으로 마가린이 있습니다. 마가린? 나 잘 안 먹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렴한 공장빵이나 과자에 많으니 꼭 피해주세요. 또한 기름을 여러 번 사용하다 보면 산패가 진행되면서 더 많이 생기게 됩니다. 좋은 음식점에 가더라도 튀김 요리를 할 때 기름을 매번 바꾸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 최대한 외식할 때는 튀긴 음식은 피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모든 병이 다 그렇듯이 병이 발생하여 치료하는 것보다는 그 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데, 특히 치매는 이렇다 할 특효 치료약이 없고 손상된 뇌세포는 쉽게 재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혈관성 치매는 꾸준히 노력하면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고 진행도 늦출 수 있으니 먹는 음식 꼭 신경 써주세요. 이상으로 김지영 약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